네, 일단 제 두 번째 숙소는 이렇게 돼 있고, 처음엔 창문이 없는 줄 알았는데 어, 뭐야. 이렇게 창문, 창문도 있네요. 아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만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거의 로컬적으로 많이 찾았는데 대만은 관광객들이 많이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것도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뭐 사심으로는 저도 좀 놀고 싶었던 것도 있고, 그냥 보통 직장인들이 오면은 여행하는 곳을 몇 군데 가보려고 합니다. 준비는 다 됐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갈 곳은 창의문화원구라는 곳이고, 거기는 약간 아트센터? 그런 다양한 전시를 하는 곳인데, 여기가 되게 관광객들이 많이 간대요. 제가 약간 예술 쪽으로도 관심이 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가보고 싶었거든요. 원래는 버스나 지하철을 타려고 했는데 걸어서 삼십 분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걸어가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운동 삼아 한번 걸어보면서 동네 좀 구경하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구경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만에 있었던 날씨 중에 제일 덜 습한 것 같아요. 날씨도 뭐 이렇게만 봤을 때 좀 흐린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카메라로 봤을 때 밝네? 오히려 햇빛 때문에 흐려 보이는구나. 날씨도 오늘이 제일 맑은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숙소 보여드렸는데 제습기 같은 거 있었잖아요. 대만은 진짜 날씨가 엄청 습해가지고 많은 숙소에 제습기가 설치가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간 데만 해도 둘 다 있었으니까 그게 체감이 가네요. 대만은 그리고 여름이 진짜 빨리 와요. 지금 사월인데 이십사 도 정도 돼요. 최고 온도가 삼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반팔을 입었습니다. 어, 더워. 어. 아무튼 계속 향해 보겠습니다.
여긴 영화관인가 보네. 어, 처음 미술관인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영화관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전시를 영화 관련된 전시 물품을 파는 것 같아요. 서적도 있고. 아트 단지 전체가 창의 문화원인가 봐요. 차를 파는 곳도 있고 아트센터 단지 지도도 있나 봐요. 음, 이렇게 세부도도 있네요. 영어로 돼 있으니까 그닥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아까 봤던 음식점들도 이렇게 어디에 있는지 간략하게 돼 있고 잘 꾸몄다. 작업실인가? 지금 보니까 다른 뭐 전시 혹은 뭔가를 준비하고 있나 봐요. 지금 저기 센터에 있는 물품들을 빼고 다시 넣고 있는 과정인 것 같은데, 그래서 다들 정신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수제로 만든 인테리어 제품도 파는 데도 있습니다. 오, 이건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귀여워. 오르골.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대만에서 돈 주기 땡기면은 문화원구 앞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화원구가 지금 공사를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닫은 데도 많고 볼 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중정기념당으로 향하겠습니다. 중정기념당입니다. 중정기념당. 여기가 대만의 어떻게 보면 제일 유명한 랜드마크예요. 파리의 에펠탑, 서울의 청와대? 서울은 남산타워가 랜드마크 아닌가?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으리으리하네요. 내부는 어떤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문도 으리으리하네. 넓네. 엄청. 대만에 대한 역사도 다양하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중정기념당을 나오고 동파육 덮밥을 먹어, 먹어볼 거예요. 근처에 괜찮은 데가 있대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시먼딩입니다. 그냥 거리로만 봤을 때는 명동이랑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이런저런 프랜차이즈들, 다양한 가게들이 진짜 많네. 관광객들이 보시기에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여기 중앙광장? 중앙광장에서는 이렇게 공연도 해주시네. 저는 여기 길거리 음식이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길거리 음식은 많이 없네요. 그냥 가게들이 많네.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한국 사람들이 비교적 적어요. 여기가 진짜 한번 와보고 싶었어. 다들 여기서 사진 찍더라고요. 하지만 전 찍지 않겠습니다. 저긴 뭐지? 여기 진짜 예쁘다. 촬영하나? 무슨 촬영하나 보다. 어, 여기가 곱창국수인가 보다. 곱창국수 받았습니다. 한 삼천이백 원 정도 돼요. 양이 많네. 맛있네. 어, 생각보다 진짜 맛있네. 저는 약간 누린내 날 걸 생각했었는데 친구가 엄청 추천을 하길래 반신반의했는데 진짜 맛있네요. 저녁은 성공적입니다. 아, 숙소에서 뵙죠. 대만에서 마지막 전날, 내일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오늘은 사실 딱히 뭐 어떤 뭘 하고 싶다 이렇게 잡지는 않았고 그냥 동네 좀 둘러보다가 저녁에 경극을 볼 거예요. 경극. 사실 뭐 중국이든 대만이든 한번 보고 싶었던 게 전통 연극, 경극 이런 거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마침 숙소 앞에 경극 문화센터, 그러니까 경극을 주로 하는 문화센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타이페이 아이라고 저희 숙소 바로 앞에 있습니다. 거기서 저녁에 경극을 보고 오늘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 먹기 전에 충전 잭이 없어가지고 원래 있었는데 고장났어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하나 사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다이소도 있긴 한데 포야라고 우리나라 올리브영 아니면은 드럭스토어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경 좀 하고 충전잭 좀 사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주로 이런 화장품들이 많고 생필품들도 곳곳에 보입니다. 이렇게 한국에서만 파는 음식들도 보이고 약간 일본의 돈키호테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근데 약간 소규모? 충전잭을 샀습니다. 이게 백이십구 대만 달러니까 하나로 육천이백 원 정도 하네요. 과연 충전 속도는 빠른가 봐야 되는데, 여기서 한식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한식집이 근처에 있거든, 있거든요. 한 걸어서 오 분? 한번 한식집을 <laughs> 마지막, 마지막 날이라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번 여행 유튜브 하면서 해외에서 한식 먹어보고 싶었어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큐알코드로 찍는 건가 봐요. 한국에서도 안 먹는 비빔밥 대만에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기가 영어로 안 써져 있으니까 무슨 부위인지 모르겠네요. 닭발이 이 정도에 이천 원이면 좀 싸네. 이런 식으로 롤케이크 파네. 에그타르트도 바로. 어이씨, 이건 너무 싼데? 지금 경극을 보러 갑니다. 친구들한테 경극을 본다고 하니까 생각보다 신기해하더라고요. 어, 그런 것도 보러 가? 저는 그래도 대만 가는 친구들은 경극을 생각을 할 줄 알았는데 아무도 경극 볼 생각은 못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역시 여행은 자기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경극을 보고 내일 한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뭔가 아쉬운 감이 있긴 한데 한국에서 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이걸 보러 왔습니다. 어, 굉장히 귀엽습니다. <laughs> 어, what is this?
사자.
아, 사자? 라이언. 아, <laughs> 어, 신기하다. 아, this?
Yes, like the
아, 어.
yes.
음. 음, 이런 체험도 할 수 있나 봐요. 어, 칼도 있고. 살 수 있나?